자, 우리가 생성형 인공지능 모델 중에 가장 유명한 거는 오픈 AI의 ChatGPT죠. 이게 제일 좋다고 말할 수는 있는데 요즘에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이제 중국에서 나온 건데 이제 DeepSeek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이 오픈 AI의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게 없지만 DeepSeek인 경우에는 요 모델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자기 PC에 설치할 수 있는 이제 로컬 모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이제 왼쪽에는 이거를 이제 PC에 설치해서 사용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웹페이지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고, 요거는 이 ChatGPT 중에서도 요 같은 급인 이쪽에 보면 DeepThink라고 되어 있는 게 R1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reasoning 모델인데, 그러니까 추론 모델이죠. 이 o1이 이제 거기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논리적 설명을 하는 거. 그러니까 답을 구할 때 자기가 문제를 분석적으로 정리를 해서 쭉 생각을 하면서 답을 찾아나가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개를 좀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 이 로컬 모델인 경우에는 PC에 설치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제약이 많습니다. 웹에 설치해서 쓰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큰 컴퓨터로 쓰는 거기 때문에 이 모델의 규모가 굉장히 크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한 노트의 크기가 굉장히 큰 거예요. 근데 이거는 내 PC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노트의 크기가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험을 볼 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백과사전을 다 들고 가서 시험을 볼 수 있는 거랑 한 10페이지짜리 공책에 적어서 가지고 가는 거랑 차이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정도 규모에 들어가는 건데, 제가 여기서 테스트 해보는 거는 이 ollama를 쓸 건데요. ollama에 연결해서 쓸 건데, 여기에서 제공하는 모델 중에 가장 최신의 좋은 게 DeepSeek의 R1이 이쪽에 있어요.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데, 여기도 모델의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 PC에서 그래도 돌아갈 만한 것 중에 좀 좋은 게 14B가 있거든요. 이 B가 billion인데 이쪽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요 정도만 해도 로컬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 중에는 규모가 제법 큰 거기 때문에 요거를 이용해서 그러면 내가 PC에 돌릴 때, 그러니까 인터넷에 연결해서 서버로 접속하는 게 아니고 내 PC에서 내 맘대로 지금 쓰려고 이걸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웹에다가 물어보고 서버에다가 물어봐서 답을 할 때, 그리고 DeepSeek인 경우에는 추론 모델과 인터넷 서치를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끄면은 요것만 하는 거고, 끄면은 둘 다 안 쓰는 거고 일반 모델을 쓰는 거고, 요렇게 하면은 웹 서치만 하는 건데 요거는 요 두 개를 다 쓸 수 있는 기능이 생겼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웹 서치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오픈 AI의 ChatGPT o1 모델인 경우에는 인터넷 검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를 감안해서 얘는 풀로 다 하고, 얘도 인터넷 서치가 안 돼요. 로컬 모델인 경우에도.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서치하고 관련된 거는 얘만 쓸 수 있는 거긴 하지만 겸사겸사 얘네들이 대답을 어떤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차이점을 보일 수 있는지 잠깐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몇 가지 똑같은 질문을 해볼 건데요. 이런 질문들을 한번 해볼게요. 요런 거는 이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 웹 서치 모델에서만 가능하겠죠. 이런 것도 한번 물어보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쭉 물어봐서 답을 어떤 식으로 구하는지, 이거는 항상 제가 이런 거 할 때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답을 지금 구했다 그래서 다음에도 맞추거나 지금 틀렸다 그래서 다음에 틀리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같은 모델이다 하더라도 물어볼 때마다 다른 답을 내주게 됩니다. 어떤 때는 양질의 답을 보여줬다가 어떤 때는 전혀 이거 말도 안 되는 답을 해주기도 하기 때문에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분위기를 살펴보는 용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13개의 이런 명령어를 다 똑같이 줘보고 답을 어떻게 보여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일단 영어로 되어 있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를 똑같이 줬고요. 그럼 요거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고 요것도 보내고 요것도 보내보겠습니다. 그 추론 모델은 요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요거는 컴퓨터가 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질문을 받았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되겠지. 지금 이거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지금 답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얘는 11초 동안 생각하고 답을 보여줘서 이렇게 쭉 대답을 해준 겁니다. 근데 얘는 이제야 시작하죠. think가 지금 요 부분이에요. 지금 생각 중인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고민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think로 시작됐으니까 think로 끝나겠죠. think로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한테 보여주는 답을 내어줄 겁니다. 또 답이 상당히 길죠. 그리고 얘는 지금 영어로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think가 끝났죠. 그러면 이거는 컴퓨터가 생각한 겁니다. 인공지능이. 그 다음에 우리한테 보여준 답은 이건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것도 어떤 때는 맞을 때도 있는데 같은 모델인데도요. 그래서 여기서는 문재인까지 나왔고 여기는 이제 윤석열까지 나왔고 여기도 윤석열까지 나왔죠. 요거는 지금 서치까지 포함을 한 거고요. 이거는 서치가 안 돼 있지만 기본적으로 요 내용은 알고 있는 거죠. 2025년 5월 10일 이후의 내용도 지금 공부는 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답을 보여준 거고 얘도 이런 식으로 답을 보여줬죠. 여기 보면은 어떤 때는 이게 뭐 엉뚱하게 전혀 있지도 않은 사람 이름을 적어주기도 하는데 여기도는 오늘은 그래도 잘 보여준 것 같아요. 이런 날짜도 나중에 다 확인해 보긴 돼야 되겠지만, 자, 이런 차이를 두 쪽이 다 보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문제를 할 거기 때문에 세션을 다르게 해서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집어넣고요. 요런 거는 눈치학상으로 위아래 관계를 따져서 이 철수가 몇 번째 자식인지 그거 찾아내는 건데 가끔 틀릴 때가 있어가지고요. 자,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번에는 이거는 이제 아까 영어로 물어봤으니까 think를 영어로 했는데 생각을 또 한국어로 하고 있어요. 이것도 한국어로 물어봐도 영어로 생각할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필요하면 생각을 한국어로 해라, 영어로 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철수는 셋째, 철수는 셋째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는 한국어로 물어봤지만 지금 이거는 이제 미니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상하죠. 이렇게 보면은 설명이 한국어 영어 막 짬뽕 돼 있고 그랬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제가 철수라고 물어봤는데 얘는 첸우라고 해서 번역해서 하는 것 같아요. 철수는 셋째입니다. 첸우는 셋째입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답은 맞았습니다. 맞춤법은 틀렸지만 자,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 think라고 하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나중에 요 답을 봤을 때 조금 더 면밀하게 내용을 공부하고 싶으면 얘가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문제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인터넷 검색이 필요한 거겠죠. 오늘 내용을 검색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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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자, 나는 이런 거를 해봐야 되겠네. 사용자가 이런 질문을 했으니까 생각을 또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자에 해당되는 대한민국 뉴스는 이런 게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그냥 다 뻔한 말이죠. 그러니까 그 일반적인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답을 거의 그냥 자기 생각대로 대충 얘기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도 o1인 경우에는 실제 뉴스를 확인할 수가 없다, 실시간으로. 그래서 내가 대충 그냥 생각해서 이런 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보여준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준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시사 뉴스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검색을 해서 49개의 웹사이트를 찾았고 쭉 봤더니 어떤 웹페이지에서는 이런 내용이 있고 어떤 웹페이지에서는 이런 내용이 있고 그런 것들을 내가 쭉 정리해 봤더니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다. 이런 게 괜찮아요. 이런 게 웹페이지를 검색하면 그거를 그냥 드립다, 자, 이런 게 있습니다라고 보여주는 게 아니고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자기가 정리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답을 만들어 줍니다. 이것도 이제 오늘 뉴스라는데 아무튼 이런 식의 좀 시사성이 있는 형태를 웹 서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네 번째 문제인데요. 이것도 한번 물어볼게요. 이것도 이제 시사적인 거기 때문에 요 웹 서치가 필요한 거겠죠. 그럼 얘는 또 49개 벌써 찾았네요.
생각을 열심히 하고 있고, 왜 요거 안 됐어? 그러면서 반말로 해야 되겠죠. 이거 자기 혼잣말인 거예요. 이거는 저한테 보여주는 게 아니고 혼잣말인 거예요. 첫 번째 페이지는 이렇고 두 번째 페이지는 이렇고 하고 있죠. 또 정리를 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쪽에는 다 링크가 되는 거기 때문에요. 나중에 다 클릭을 해보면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내용이 많죠. 자, 여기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좀 빠르게 나왔지만 내용이 좀 이렇게 뻔한 얘기들이고, 요거는 어느 정도 시사적인 거를 반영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이것도 약간 시사성이 있는 건데요. 핀란드에서 요즘 요런 거를 이제 교육시키고 하는 것들이 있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좀 어린 학생들을 대상으로 경제관념을 심어주는 그런 노력들을 좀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아예 그냥 중국어로 나와버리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 DeepSeek은 중국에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중국어하고 영어가 굉장히 학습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왜 갑자기 중국어로 <laughs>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중국어로 자기가 생각을 하고 있어. think, 그러니까 slash think가 나올 때까지 얘는 생각 중이라고 보면 되고, 아, 여기는 이제 답이 한국어로 나왔습니다. 이것도 이제 질문을 할 때 한국어로 해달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끔 제가 그렇게 할 때도 있긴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영어로만 나온다 생각을 하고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설명이 굉장히 자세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설명이 다 끝나서 자료원도 보여주고 있고, 이런 데서도 정의를 잘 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물어볼 때마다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정책 내용들을 좀 다양하게 다르게 물어볼 수도 있고, 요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면 좀 구체적으로 질문을 더 보완해서 하면은 제대로 이런 내용들을 잘 만들어 줍니다. 자, 이것도 이런 식으로 이제 답을 만들 수 있다. 이것도 지금 얼핏 봤을 때에는 한국어로 나올 때는 한국어가 굉장히 어눌하거든요. 근데 대충 요 정도면 한국어 제대로 나온 것 같기도 한데, 요런 데 보면은 이렇게 중국어랑 섞여서 나오죠. 그죠? 이거 퇴직이나 휴직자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중국어하고 섞여서 나와요. 여기에도 가끔 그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가끔. 근데 요즘에는 요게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지 지금 초반보다도 이 답할 때 한국어에 대한 표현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간단한 코딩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HTML 파일을 만드는데 요런 거를 잘 만들 건가. 그래서 이 로컬 모델을 사용할 때에는 요런 일 시키는 게 굉장히 좋아요, 사실은. 근데 지금 제대로 나올지 보긴 봐야 되는데, 뭔가 사실관계를 파악하거나 시사적인 문제를 파악한다기보다 이런 코딩 같은 거를, 간단한 코딩 같은 걸 시키는 거는 이 로컬 모델에서 시키면은 굉장히 편할 수가 있죠. 여기는 다 만들었고, 다 만들었고, 여기는 어차피 로컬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결과도 보여주는데, 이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이 chatbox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쓰고 있어서 얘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ollama 모델을 쓰거나 또 다른 관련된 프로그램을 쓰면 요 인터페이스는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코딩이 됐다 이런 말이죠. 요것도 코딩이 된 건데 이거는 지금 모양은 안 보여주죠, 현재 상태에서는. 근데 여기다가 run html 요거를 누르면 모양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코딩을 해준 거고 얘는 요렇게 코딩을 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코딩을 해줬는데 이거는 여기서 볼 방법이 없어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 ChatGPT는 코드를 만들어주면 이거를 그 자리에서 볼 수 있게 안 해줍니다. 그래서 코드 복사를 하고 내가 실제로 해봐야 돼요. 이런 데 들어가서 붙여넣기 해봅니다. 그래서 얘는 요 모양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ChatGPT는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준 거고, DeepSeek은 요런 모양으로 코딩을 해준 거고, 이게 또 뭐 이쁜 걸로는 이게 또 이쁘긴 하네요. 근데 이것도 뭐 내가 명령어를 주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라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로컬에서 사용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깔끔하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줍니다. 자, 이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런 인터페이스는 모델을 내가 어떤 프로그램으로 요 PC에서 돌리느냐 그거에 따라서 인터페이스가 다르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요 프로그램인 경우에는 제가 이 로컬에서 쓰는 프로그램 종류가 많은데 요게 제일 간단하고 깔끔하고 지원되는 모델도 많아서 제가 이걸 쓰는데 이런 식으로 인터페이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텍스트 모델로 쓰면은 CLI 모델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쓰면 이걸 복사해서 아까 이런 사이트 같은 걸 이용하든지 아니면 내가 HTML 파일로 만들어서 저장해서 실제 실행을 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데 완벽하게 세 개 모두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가상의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보라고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뭐 이런 거를 엑셀 같은 데다 복사해서 내가 쓸 수가 있겠죠. 지금 요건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게 혼잣말이 아니고 또 대답해주는 형태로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완전히 자기 맘이에요. 여기도 이제 계산을 해놓고 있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만들어주고 코드 복사할 수 있게 뜨고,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쭉 리스트로 보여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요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분석을 한 거죠. 통계를 돌린 거죠. 그럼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데이터를 보여준 거고, 얘도 이렇게 해서 쭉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 정리가 되고, 이 경우에도 한국어로 해서 이런 표현들이 잘 나오죠. 자, 이런 표현들도 수학식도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요 프로그램의 인터페이스 구현 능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게 하는 거고, 요거를 그냥 일반 명령 프롬프트 모드에서 쓰면 또 이런 식으로 이쁘게 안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도 보게 되면 제대로 잘 나오는 것 같죠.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로컬 모델이니까 그런 점을 잘 확인해서 쓰면 됩니다. 자, 이거는 같은 데이터가 아니고 요 데이터는 자기가 랜덤하게 만든 거기 때문에 뭐 결과를 비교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모양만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뭔가 공부할 때 이런 내용에 대해서 보완을 해서 내가 알고 싶다, 이럴 때 한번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국어로 계속 하고 있네요.
이번엔 좋아 이렇게 하잖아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답을 쭉 보여주고 있고, 제가 보니까 오늘은 o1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이 o1이 원래 속도가 굉장히 느린데 최근에 보면은 요 deepseek이 세계적으로 미국에서도 그렇고 이 o1을 위협하는 걸로 계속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 사이에 뭔가 개선해서 속도를 더 빠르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굉장히 빠릅니다. 빠르고 내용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평소에 쓰는 것보다는 내용도 좀 길고 좀 자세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굉장히 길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좀 읽어봐야 되겠지만 내용이 중요한 말, 나열 위주로 돼 있죠. 뭐 설명이라기보다는 이런 것도 뭐 이렇게 한자랑 섞여서 나오기도 있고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2025학년도 이 수능에 나왔던 수학 문제인데 요거를 푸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수능에 나왔던 짝수형 문제 3번 문제인데요. 정답은 5거든요. 숫자 5가 정답인데 이것도 의외로 한국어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정답이 5라고 맞췄어요. 이거 설명해 보면은 이것도 깔끔하죠. 그러니까 이 로컬 모델도 여러분 맥이 됐든 일반 윈도우즈 PC가 됐든 이렇게 하나 설치를 해놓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거는 여기 보면은 5라고 되어 있어요. K 값은 5인데 요거 이제 박스가 처리돼야 되는데 요게 인터페이스가, 그러니까 이 명령어를 수행하는 게 지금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이렇게 풀어 쓴 형태로 나와 있지만, 코드 형태로 나와 있지만 요건 이제 정답이 5라고 이렇게 한 거고 같고, 여기도 K는 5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기 보면은 설명도 읽어보면 맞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때는 수학 책에서 수학 선생님이 풀어주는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막무가내로 풀 때가 있거든요. 어떤 이제 공식이나 룰에서 푸는 게 아니고 여기 최종답은 5. 그러니까 요게 요런 모양으로 나와야 돼요. 요게 요런 모양으로 나오라는 뜻인데 요 홈페이지에서 보여줄 때 요거를 요런 식으로 렌더링 하지 못한 겁니다. 여기도 다 정답을 맞췄습니다. 더 어려운 문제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겠는데 그냥 뭐 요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를 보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요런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향후 추세를 확인하는 건데 과거의 데이터를 내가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공부를 좀 하고 있어야 되겠죠. 이 경우에는 이제 영어로 나왔어요. 그러면은 얘도 계속 쓰다 보니까 이 정도면 어떠세요? 속도가 PC에서 사용하는 건데 이것도 나쁘진 않죠. 근데 결과의 퀄리티의 그 품질이 어떤지는 자꾸 쓰다 보면은 파악이 되긴 되겠지만 틀리거나 양적으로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다음에 이런 것도 지금 좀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대로 갖다 쓰기에는 뭐 요 정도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낙관적 시나리오와 비관적 시나리오, 보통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예측하죠. 우리 시나리오를 하게 되면 좋았을 때, 나빴을 때, 또 그대로 갔을 때, 지금과 유사할 때, 보통 세 가지 시나리오로 어떤 답을 쓰게 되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당히 높은 상승이 예시됩니다. 이렇게 하고 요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수치를 제시를 좀 해주죠. 그래서 이런 거보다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약간 더, 물론 틀릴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런 거 할 때는 좀 숫자로 계량적으로 표현해 주는 게 약간 과학적으로 합리적인 표기 방법이죠. 그래서 2100년까지는 비관적이라면 7도까지 올라가고 3000년에는 20도씨 이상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는 위에 자세히 읽어보면 그런 내용이 있지만 요 결론에서는 그냥 뭉뚱그려서 말로만 쓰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일상에서 이런 명령어를 처리하는 것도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생각을 좀 길게 좀 합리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화씨에서 섭씨, 섭씨에서 화씨를 변환하는 방법을 이런 식으로 설명해서 간단하게 요약해서 딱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서는 이런 암기 팁 이런 것도 나왔네요. 의도하지 않게. 그러면 이제 연습 문제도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정의가 돼 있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정의가 돼서 이것도 이제 수식으로 전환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수식으로 전환은 안 돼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쭉 하게 됩니다. 비슷하죠. 이것도 간단하고, 그러니까 이것도 괜찮죠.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도. 근데 이것도 여기 보게 되면 DeepSeek에 요 B자에 시작되는 게 1.5, 7, 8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걸 쓰면은 또 굉장히 그 학습 데이터가 작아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가급적이면 더 큰 걸 쓰는 게 좋죠. 이런 뭐 671짜리 이거는 이거를 돌릴 수 있는 일반 개인 PC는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뭐 큰 서버에다가 설치해서 기업이나 이런 데서 어마어마하게 큰 서버들 해야 돼요. 이 정도만 해도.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운로드 받아서 이거는 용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런 거는 404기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운로드 받아서 돌리려고 하면 엄청나게 큰 컴퓨터 자원이 필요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좀 쓸모 있다 그러면은 적어도 10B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7B, 8B 정도는 일상적인 일반인들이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수준이긴 해요. 근데 가급적이면 요 10B 이상인 거. 그러니까 여기에도 모델이 많지만 요것도 ollama 3.3도 굉장히 좋은 모델인데 이거 70B면은 PC에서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Phi 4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괜찮아요. 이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건데 이것도 14 정도 되죠. 이것도 14죠. 근데 이게 괜찮아요. 괜찮은데 얘는 추론 모델이기 때문에 이게 결론적으로는 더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경우에도 3.2 같은 경우도 3B잖아요. 이런 거는 쓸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아예. 그러니까 돌아는 가는데 아 진짜 이거에 대해서 내가 만족도를 느껴서 이 정도면 괜찮다 하는 상황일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9B나 10B, 14B 정도 있으면은 쓸 수 있지만 이런 거는 거의 못 쓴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ollama 3.1도 이것도 메타에서 하는 건데 8B 정도만 돼도 뭐 쓸 수 있는 건데 아무튼 이런 걸 보고 사용하는데 이 DeepSeek인 경우에는 이 ollama 모델에서는 요거를 다 지원하기 때문에 자기 PC에서 일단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은 제일 큰 거를 한번 설치해보고 너무 메모리를 많이 차지하고 속도가 너무 느리다, 아니면 아예 실행조차 안 된다, 그럼 그 다음 걸 한번 해보고 이건 안 된다 그럼 그보다 아래에 있는 그 다음 걸 해보고 해서 쓰는데, 이게 7B나 요 아래쪽으로 간 거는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두 개 정도 더 해볼 텐데요. 자, 어떤 특정 주제를 주고 이제 강의 자료를 한번 쭉 만들어 보라고 해보겠습니다. 파워포인트 지금 만들고 싶은 거거든요. 그럼 얘는 지금 영어로 돼 있고, 얘도 생각하고 있고, 얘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벌써 답을 만들어 주네요, 얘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분량을 얘는 5분 정도, 20분 정도, 15분 정도. 제가 80분짜리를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그러면은 얘도 이런 식으로 쭉 정리를 해주고 답을 만들어주고 있죠. 너무 주제어만 있는 거여서 이걸 그대로 파워포인트로 쓰기는 어렵죠. 그래서 이런 것도 내용이 너무 단순해서 강의 자료로 쓰기는 어렵지만, 이거를 이용해서 조정을 해서 그 양을 불리든지 아니면 내용을 더 보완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이제 아직도 계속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싱크가 여기까지 끝난 거고, 여기까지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쭉 한 거죠. 그래서 14장짜리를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으니까 나는 이런 식으로 보여주겠다. 그래서 14장을 보여준 겁니다. 그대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라 해서 그냥 작성 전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보통 보면 요즘에 파워포인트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쓸만한 거 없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보완해서 내용을 만든 다음에 파워포인트에서 적당하게 구성을 하는 게 그게 제일 낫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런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런 문제는 그림을 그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림을 그릴 때 SVG 형식으로 만들어서 요거 파워포인트에 집어넣고 내가 수정할 수 있게 하고 싶은 거거든요. 자, 이걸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코드를 만들어 주죠. 이 코드가 뭐냐면 이게 그림이에요. 이걸 어떻게 쓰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얘도 열심히 만들고 있고, 얘는 뭐 다 만들었고, 오늘 o1이 엄청 빠르네요. 어떤 때는 제가 이거 지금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동안에 뭐 접속이 안 됩니다 이럴 수도 있고, 속도가 굉장히 느릴 수도 있는데, 오늘 o1은 제가 생각하기보다는 속도가 제일 빠릅니다. 제가 제일 느릴 줄 알았거든요. 또 보통 때 느렸어요. 근데 오늘은 굉장히 빠른 편이고, 얘도 뭐 얘는 이제 속도가 그래도 얘보다는 공식적으로는 좀 빠른 거기 때문에 잘 하고 있고, 얘도 벌써 다 만들었죠. 벌써 다 만들어서 이거 그림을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러면, 이런 맥이나 윈도우즈에서, 저는 윈도우즈에서 메모장을 열었는데 이런 메모장 같은 텍스트 편집기를 엽니다. 그러면 이걸 먼저 해볼게요. 여기 카피를 하고 여기다가 붙여넣습니다.
그러면 뭐 코드가 붙죠. 이거를 저장을 합니다. 자, 저장을 할 때 이 텍스트 파일은 txt 파일로 저장이 되잖아요. 요거를 저장을 할 때 큰 따옴표를 하고 이거를 어떤 이름을 주고 svg로 저장을 합니다. 그럼 이 저장이 된 파일이 있을 텐데 이게 제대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면 SVG 위에 있고 이런 쓸데없는 게 있죠. 요거를 일단 지워 보겠습니다. 이거를 지워서 다시 저장을 해볼게요. 다시 저장을 하고, 이거는 SVG는 보통 웹브라우저 같은 데서 열리지만 제가 이렇게 파워포인트 파일 하나 만들고, 자, 여기에다가 아까 만든 파일을 당겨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만든 그림은 이렇게 된 거예요. 요거를 편집하고 싶을 때는 집어넣고 요 그룹화를 다 풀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다 그림으로 이렇게 된 거죠. 근데 뭐 그림이 깔끔하진 않죠. 이게 SVG인데 그럼 하나는 이렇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얘가 있죠. DeepSeek 웹 버전으로 만든 거, 이거 카피해서 여기에 가서 메모장에 가서 이거 다시 붙여놓고, 그러면은 요것도 SVG로 시작되죠. 이거 다시 저장합니다. 요거는 BBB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SVG로 하고 그래서 저장할게요. 그 다음에 요 파워포인트에 가서 아까 만든 BBB를 여기다가 얹어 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요런 모양으로 된 거예요. 그럼 이것도 이 SVG는 이제 벡터 이미지이기 때문에 확대해도 깨지지가 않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것도 다시 그룹화를 풀어서 그래픽으로 만들게 되면 내가 편집할 수 있는 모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하얀색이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편집할 수 있는데 이것도 그림이 그렇게 별로 이쁘진 않네요. 자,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일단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 ChatGPT에서 만든 거는 어떤지 이거 코드 복사를 하고 메모장에 가서 이것도 하나를 붙여놓고, 그럼 SVG로 끝나고 시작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이번에는 이거는 자, CCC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고 파워포인트에 가서 아까 금방 만든 CCC를 당겨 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죠. 그래서 이것도 지금 만든 것 중에 제일 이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뭔가 이제 내용을 만들어 줬죠. 그래서 이런 거 이제 글꼴을 바꾸든지, 이것도 다 그래픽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적당하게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모양이 다 바꿀 수 있죠. 그러면 이런 것들도 인공지능으로 만들 수 있는데 꼭 뭐 o1이나 DeepSeek에서만 되는 건 아니고 아무 모델에서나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럼 대부분 만들어주는데, 요 만들어주는 거를 조금 더 정교하게 명령어를 잘 주면 마인드맵도 만들 수 있고 SVG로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해보는데, 요 각 모델들이 그러니까 로컬 모델이든 이런 모델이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연습을 해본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요 세 가지 모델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요 로컬 모델도 내가 적당한 수준에서는 쓸만하다. 근데 이제 PC 사양에 맞춰서 가급적이면 용량이 큰 그런 모델을 쓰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이 DeepSeek인 경우에는 이 o1하고 차이점이 거의 없고 제대로 쓸 수 있는데, 이거는 유료 사용자만 쓸 수 있고, 이거는 지금 현재 무료로 쓸 수 있으면서 이런 그 서치 기능까지를 포함하기 때문에 시사적인 거라든가 아니면 홈페이지의 내용을 분석해서 가지고 온다라든가 할 때는 이 내용을 쓰면 되고, 이거는 괜찮기는 하지만 이런 부수적인 서치하는 기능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해서 쓰고, 그 다음에 유료로 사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용의 limit이 있으니까 요거는 일주일에 50개, 이거는 하루에 50개, 일주일에 50개. 그래서 이거 다 쓰면 일주일에 50개면은 많은 건 아니죠. 적은 거죠. 그러면은 요런 미니를 쓰는 거죠. 이게 하루에 50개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부족한 게 있죠. 양적으로나 비용적인 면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하면서 골고루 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거를 한번 써보세요. 이런 것도 써보고, 요것도 그 모바일 앱도 다 있기 때문에 모바일 앱도 다 설치해서 무료로 쓰는 거니까 한번 쓰면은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지금 요런 걸 쓰고 싶은데 못 썼던 사람들은 그냥 이거 쓰면은 좋겠죠. 지금 현재 무료로 진행 중이어서 API는 유료지만 좀 가격이 이거만큼 비싸진 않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써볼만 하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요 세 가지 상황을 비교해 봤습니다.